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지금 도착을 해서 주차를 하고 가로수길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 왜 왔냐? 키츠네랑 아더에러랑 하는 파티에 왔는데요. 오늘 또 버버리 또 성수동에서 파티를 하는데 요즘 성수동을 굉장히 자주 가갖고 뭔가 가로수길이 더 땡겨갖고 저는 가로수길로 왔습니다. 이건 뭐죠?
공짜로 주는 거래요. 그래서 하나, 그냥 이건 키링이랑 스티커 하나인 것 같은데.
뭔데요? 아, 그러면 우비.
안에 우비가 있대.
저는 화이트. 아, 감사합니다. 네. 이런 거 마다하지 않죠, 기프트는. 이게 우비라고 합니다, 우비. 이렇게 음료뿐만 아니라 보드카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약간 이런 파티나 이런 신제품 뭐 런칭이나 이런 데 술이 빠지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술을 먹으면 집중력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뭔가 좀 더 구매가 좀 쉬워지죠? 술을 먹으면.
맛있다.
굉장히 뭐 유명하신 모델분도 오시고 디자이너 정윤기 선생님도 오셨네요. 동재씨. <laughs> 지금 다들 같이 온 친구들이 쇼핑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다들 지금 flex를 하고 있어요.
못 샀어.
못 샀어?
나 다 나갔어.
지금 키츠네 인기가 어마어마하네. 난 키츠네 인기 이렇게 좋은지 몰랐는데. 키츠네가 좋은 거예요? 아더에러가 좋은 거예요? 아더에러가? 너도 아더에러 입었네 오늘? 어?
아까 홍대에는 뭐 어제부터 캠핑하고 뭐.
모자도. 아니 이걸 살라고 캠핑을 한다고?
이건 퓨마 거.
하긴.
근데 시즌 1이 진짜 이뻤어.
아,
근데 2는
정관장이랑 콜라보 한 거 샀거든요.
그래요? 네.
정관장 콜라보.
지금 이쪽이 아더에러랑 키츠네 콜라보한 제품들인데요. 지금 상품이 1시간 만에 엄청 많이 빠졌어요. 저는 이게 아더에러랑 키츠네가 이렇게까지 인기 있을 줄은 몰랐는데 바로바로 솔드 아웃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거는 니트 하나 구매를 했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뭔가 의무감에 <laughs> 구매를 하긴 했습니다.
키츠네에서 나와갖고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는데, 네, 여기는 뭐죠? 이름이?
네, 저는 이명주라고 합니다.
네. 아, 다시요. <laughs> 그게 아니라 형님.
카페 이름.
네, 지금 키츠네에서 나와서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는데 여기 치즈케이크 굉장히 유명하다고 해서 왔습니다. 치즈케이크 맛 한번 볼까요?
네.
옆에 계신 분은 <laughs> 누구냐면은 누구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대전에서 올라온 이명주라고 합니다.
네. 일단 이 형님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자선사업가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인스타로 되게 고급 정보 같은 거를 많은 사람들한테 공유를 해주시더라고요.
네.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닌데 왜 그런 일을.
<laughs> 저같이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인스타그램에서 많은데 굳이 내가 제 3자 입장에서 봤을 때 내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팔로우 충인가요, 형님?
아, 그렇죠. 그렇죠. 팔로우 많이 만들어서.
<laughs> 네.
아, 근데 뭐 이걸로 해서 뭐 제가 상업적인 수익이나 이런 거 그런 건 전혀 아니고.
아, 그쵸. 그건 전혀 없죠. 예. 어쨌든 이렇게 키츠네에서 나와갖고 또 생각지도 못하게 또 쇼핑을 해버렸는데, 오늘 그래서 이 피오가 저지랑 키츠네 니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따로 기회가 된다면은 또 제품 리뷰를 또 자세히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키츠네 행사를 다녀와 봤는데요. 왜 이렇게 핫한가요? 사람이 우선 이렇게 많을 줄도 몰랐고, 그리고 제품들이 이렇게 인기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이게 또 resell로 거래가 된다며요. 와, 아더에러가 이렇게 잘 나갔군요. 저는 몰랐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키츠네에 갔다 온 사진을 올렸더니 이제 많은 분들이 키츠네 아더에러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좀 제품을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저는 니트랑 티셔츠를 샀는데, 사실 이거 티셔츠는 제가 선물로 구매를 한 거라 이거 뜯어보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니트 같은 경우는 계절감 때문에 좀 니트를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니트가 제일 이쁘더라고요. 이날 행사에서만 구매할 수 있었던 제품들이 따로 있더라고요. 근데 그 제품들이 보니까 resell로 거래가 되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반팔 제품들이 인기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 눈에는 요게 가장 이뻤습니다. 기존 키츠네 스타일이랑 비슷하죠? 이렇게 여우 로고가 있고, 하지만 요 뒤에 이렇게 아더에러랑 키츠네 택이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귀여운 여우가 달려져 있네요. 그래서 사이즈 같은 경우는 1, 2, 3 이렇게 사이즈가 나왔는데, 제가 구매한 사이즈가 1 사이즈.
네, 1사이즈인데 저한테 좀 여유있게 잘 맞더라고요. 엄청 오버핏은 아닌데 그래도 조금 여유 있는 정도, 세미 오버 정도? 그 정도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43만 9천원이었고 이 티셔츠 가격은 15만원, 16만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예쁘죠? 그래서 나중에 좀 날이 좀 선선해지면은 아직 한참 남았지만 제가 한번 입어보고 네, 영상이나 사진을 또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키츠네 다녀온 소감은 키츠네 마카롱이 맛집이구나. 어쨌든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밤 되세요. 아참, 요거 기프트로 요거 주셨습니다. 스티커랑 요거는 뭐야, 비닐봉지를 <laughs> 넣어주셨는데 이게 우비라고 합니다.
우비예요.
우비. 뭐야 이거? 이거 우비. 아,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 건데 키츠네랑 아더에러랑 뭔가 우비나 뭐 이런 비 이런 게 연관이 있나요? 왜 도대체 이제 장마철이 오니까 우비를 주신 건가?
5분간 장맛비가 주춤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진짜 <laughs> 이거는? 네, 어쨌든 여러분 안녕.